네, 선생님, 가위바위보 게임 중에서 유연성과 평형성에 관련된 가장 좋은 가위바위보가 스트레칭 가위바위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그재그 넓혀라 라는 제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그재그 넓혀라. 자, 앞꿈치와 뒤꿈치를 붙이고요. 가위바위보 합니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은 가만히 있고 진 사람은 앞을 이렇게 넓힙니다. 자, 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럼 제가 이렇게 넓혀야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그럼 제가 또 뒤를 가위바위보. 이 선생님이 뒤를 가위바위보. 자, 또 앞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제가 앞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선생님이 뒤를 가위바위보. 네, 앞을. 자, 다섯 번인데 손을 짚거나 그러면 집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자, 이러면 제가 이긴 걸로 해가지고 새로운 짝을 만나서 이어가면 됩니다. 자, 선생님들 하는 거 잠깐 볼게요. 준비, 시작.
가위바위보.
자, 지그재그로 넓혀라.
또 이만큼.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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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지그재그로 넓혀라. 가위바위보 게임도 꼭 한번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